우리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예수님의 산상수훈이죠. 산상수훈의 내용들인데 예수님께서 율법을 사실은 제정하신, 만드신 분이시죠. 그리고 율법을 또 완성하신 분, 그리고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 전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랐지만 또 거기에는 섞여 있는 사람들이 있었죠. 유대인들, 서기관, 바리새인들 이렇게 그 종교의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항상 그 예수님을 뒤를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문제, 예수님이 율법을 어긴다라는 것에 대해서 항상 지적하고 예수님을 걸림돌이 됐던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앞에 5장부터 쭉 보면 <clears throat> 내가 온 것은 율법을 폐하려고 온 것이 아니다. 자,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당신은 율법을 안 지키냐, 왜? 하나님의 말씀을 왜 무시하고 당신 멋대로 하느냐, 막 이런 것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 앞에 6장에서는 보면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요, 외식하는 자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어떤 의미가 있냐, 참된 율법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왜 이 율법을 주셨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말씀을 쭉 하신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7장까지가, 5장부터 7장까지가 예수님의 산상 교훈의 내용이죠. 오늘 말씀 뭐예요? 남을 비판하지 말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법과 윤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자, 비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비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면 비판을 받게 된다는 건데, 이것은 다른 사람이 나를 비판한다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 말씀하는 비판은 심판, 정죄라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너도 정죄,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쉽게 비판을 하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을 우리가 비판하는 것을 보면 그 비판이 정말 그 사람이 비판받아야 될 일도 있지만 그냥 우리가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이 쉽게 판단해서 내가 판단해서 그 사람을 비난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여라고 말씀하는 그 대상자들에 대해서 하시는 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율법이라는 율법을 가지고 백성들을 정죄하고 또 그것에 짐을 지워주고 또 그것이 올가미가 되어서 백성들이 너무 고통스러웠잖아요. 힘들게 살았잖아요. 그런데 정작 그 율법은 정말 목숨처럼 지켜야 된다. 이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자신들은 율법대로 살지 않고 율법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그 참된 의미가 뭔지 그 의미는 다 망각한 채 형식과 외식주의에 빠져서 사람들을 그렇게 비난하고 율법을 얽어먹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지적하시는 내용들이 아주 많습니다. 오늘도 지금 그래서 그런 말씀인 거예요. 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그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거나 하는 불의를 행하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런 것을 지적하면 안 된다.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라 그런 차원이 지금 아닌 거죠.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허물에 대해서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것. 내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내가 재판관인 것처럼 그렇게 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러한 태도는 옳지 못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해 심판하거나 하는 건 누구 소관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누구에게 죄를 정하고 너 이건 죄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너 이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이라는 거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정말 죄된 것들에 대한 그런 것까지도 지적하거나 권면하거나 그 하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여기 비판은 법적인 용어라고 하면 헤아린다라는 거는 경제적인 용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법적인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자, 근데 그 헤아림으로 반드시 우리가 헤아림을 받게 될 것이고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물을 거라는 거죠.
그 마태복음 쭉 넘어가 보면 뒤에 1만 달란트 빚진 사람 나오죠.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어떻게 해서 1만 달란트라는 엄청난 빚을 질 수 있었는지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자기 힘으로는 일평생 자기 자손 대대로 벌어서 갚는다고 해도 그 갚기 쉽지 않은 그 어마어마한 빚을 졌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시죠. 빚을 졌는데 그가 와서 정말 싹싹 빌면서 용서해달라고, 내가 나를 좀 기다려주시면 내가 어떻게든지 해서 그것을 내가 갚겠다고 그렇게 막 하니까 얼마나 그 불쌍하겠어요. 그 사람이, 그 빚을 준 사람이 너무 불쌍하고 딱해서 그냥 면제를 해줬단 말이야. 그래, 내가 네 꼴을 보니까 네가 평생 일평생을 갚아도 도저히 네가 갚을 수 없는 돈이지 하고 그냥 면제시켜줬어요. 그럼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가다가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난 거예요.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하고 데나리온은 엄청난 그 화폐 단위인 거예요. 예를 들면 5만 원짜리하고 10원짜리, 1원짜리 이런 차이라고 이제 예를 들면 그렇게 쉽게 이렇게 비교한다면, 그런데 100데나리온, 1만 달란트, 비교할 수도 없는 엄청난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죠. 그 100데나리온 자기한테 못 갚은 사람을 만났어요. <gasps> 목을 잡고 막 그냥 막 숨도 못 쉬게 막 그렇게 하면서 그 사람에게 왜 내 돈 안 갚냐고, 너 죽을래? 막 살을래? 죽을래? 하면서 <laughs> 그렇게 하면서 그 사람을 괴롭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본 사람이 있어요. 아까 1만 달란트 빚진 사람, 빚진 거 면제시켜주는 그 장면을 본 사람이 그 장면도 똑같이 목격을 한 거죠. 그 가서 그 주인에게 말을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놈을 당장 옥에 쳐넣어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허무, 내가 잘못한 것은 생각지 않고 자기의 문제는 돌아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그 잘못만 가지고, 아주 작은 다른 사람의 잘못만 가지고 지적하고 판단해서 그렇게 비판하는 사람에 대한 그 예수님이 경고인 거죠. 자, 그 3절 볼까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그 사람의 문제도 문제예요. 예를 들면 그 눈 속에 티가 들어간 작은 작은 그 허물 죄가 있는 사람도 그 죄잖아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적질하는 사람은, 비판하는 사람은 비교가 안 되는 거야. 이 들보가 뭐예요? 이 뭐 나무와 나무 사이에 껴가지고 이렇게 받쳐주는 그런 어떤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집 지을 때 보면 이렇게 지금은 다 뭘로 해? 빔으로 하지만 옛날에는 나무 막 이렇게 두꺼운 거 이렇게 해가지고 딱 끼웠잖아요. 천정이랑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집 지을 때 그렇게 안 하면 집이 세워지지 않죠. <laughs> 예수님도 비유를 막 아주 좀 <laughs> 쉽게 막 크게 해가지고 비유를 한 거예요. 눈 속에 어떻게 들보가 들어가 있겠어요. 근데 야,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작은 티, 잘 보이지도 않는 작은 티는 보면서 어떻게 네 속에 있는 그 들보, 나무 그 막 큰 <laughs> 못 보느냐. 그러니까 막 나무 조각 예를 들면 우리 눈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한다. 나무 조각이 내 눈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볼 수 있어요. 다른 사람 아무 못 보잖아요. 제가 어저께 말씀 준비하면서 보니까 글씨가 왜 이렇게 안 보여요. 그래서 9시가 넘었으니까 눈이 내가 이제 피곤한 시간이구나 하고 이렇게 해서 안경을 빼가지고 내가 눈을 이렇게 보니까 눈이 괜찮아요. 근데 안경을 거울에 비췄더니 어떨까요? 안경이 막 아이고 얼룩져가지고 막 하얗는 거예요. 그러니 보이겠어요? 안경에만 그래도 그렇게 돼도 안 보이는데 잘 제대로 뭔가를 판단할 수 없는데 내 눈 속에 나무 토막이 들었다고 생각해요. 나무 조각이 들었다고 하면 제대로 볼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유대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비난하고 죄인 취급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보니까 이들이 짓는 죄와 이 백성들의 죄하고는 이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지금 유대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고 바로 깨달아서 그것을 잘 가르쳐주고 인도해주고 자기들이 모범을 보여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을 잘 지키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택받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백성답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에 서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못하고 율법은 강조하고 막 외치면서 너는 이래서 죄인, 너는 이래서 죄인 막 이렇게 비난하고 헐뜯고 비판하고 이러고 다니는 꼴을 예수님께서 보시니까 너무 답답하고 너무 한심하신 것이죠. 그래서 어찌해서 너 눈 속에는 더 큰 아주 비교할 수 없는 대들보가 들었는데, 들보가 들었는데 너는 어째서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깨닫는다는 거는 마음속 깊이 살핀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 깊이 살펴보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어떤가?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 우리가 늘 자신을 잘 살펴보고 나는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은 내가 이건 죄된 것이 아닌지, 내가 잘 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주신 이 성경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대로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지, 나의 이 믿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을 내가 하고 있는지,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잘 살펴보고 성령께서 나를 조명해 주심으로 우리 자신을 잘 살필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그리고 늘 깨어서 기도하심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내 자신을 늘 살피고 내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나를 제대로 말씀 안에 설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금 지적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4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4절 시작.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네 눈 속에 내가 티 좀 빼줄게 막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제대로 못 보고 있잖아. 내 눈 속에 나무 조각이 들어있어서 가리고 있는데, 내 허물은 다른 사람의 작은 문제는 이거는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는 거예요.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파헤쳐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더 큰 문제, 이거는 그냥 어물쩍 넘어가는 거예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는 그거 살펴보지 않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몰라. 그러니까 쉽게 표현한다면 어떤 분이 무슨 사정이 있어서 어제 주일이었죠. 주일에 예배를 못 드렸어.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셀 모임도 하잖아요. 셀 모임에 또 뭐 때문에 사정이 있어서 못 나왔어. 그러면 예배도 한 번도 안 빠지고 주일 꼭꼭 잘 예배 드리고 셀 모임도 절대 빠지는 일 없고 한 이런 분이 예를 들어 그렇게 지적을 했어. 근데 실제로 보면 자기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별로 않아. 예배는 잘 드려. 예배는 겉으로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사람 진짜 모범생이야. 예배 한 번도 안 빠지고 너무 진짜 훌륭해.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 구원에 대한 기쁨이 없어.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 믿음도 확실하지가 않아. 그러면서 겉으로 볼 때 잘못하는 것 같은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비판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떤 죄가 더 크냐는 거죠. 쉽게 말한다면 이게 적절한 비유가 될 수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로 어떻게 네 눈 속에 티 좀 빼게 하라. 내 눈을 먼저 밝게 해야 한 다음에 다른 사람의 티를 뺄 수 있지 않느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5절 예수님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5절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내가 온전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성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문제를 지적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쉽게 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죠. 근데 대부분 보면 그럴 수 없는 사람들이 대개 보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죠? 우리가 주위에서 봐도 저 사람, 자기는 더 큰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문제는 더 쉽게 지적하고 비난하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6절 한번 볼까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여기 보면 거룩한 것, 그 다음에 진주, 이런 것은 무엇을 비교해서 하는 말씀일까요? 복음을 비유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거룩한 거, 진주, 누구에게 주지 말라는 거예요? 개돼지 앞에, 개나 돼지 앞에. 누구를 가리킬까요? 외식하는 자들, 외식하는 자들. 외식하는 자를 제가 지난 시간에 누구라고 했어요? 생각나신가요? 오신 분들? 연극배우, 액터들 표시할 때, 표현할 때 이렇게 연극배우 표시할 때 외식하는 자를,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말은 잘하는데 행동은 전혀 아닌 사람들을 가리켜서 예수님께서 지금 외식하는 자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유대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에게 아무리 복음을 들려줘도 아무리 보여줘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것을 오히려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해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렇게 핍박, 이렇게 쿵쿵 핍박하고 그리고 결국 또 죽이기도 하고 그랬죠. 자, 이 사람들은 율법을 반드시 꼭 지켜야 된다라고 강조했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예수님을 결국은 어떻게 했어요?
율법이라는 올가미를 씌워가지고 예수님을 처형했어요. 자기들이 그렇게 강조했던 율법으로 율법의 완성 만드시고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예수님을 그렇게 올가매서 죽이기까지 한 거죠. 복음의 가치를 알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아무리 보여주고 들려주고 죽은 사람이 10번을 앞에서 내 앞에서 살아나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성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쉽게 비난하고 내가 판단해서 비판하지 말아라. 왜? 그 비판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건 우리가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그런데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는 것은 쉽지가 않죠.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나 자신을 살펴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조명 아래. 그리고 늘 우리가 하나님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저의 이러이러한 모습들을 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시니까 하나님 저의 이런 모습들, 하나님 저를 새롭게 하시고 저를 하나님의 성도로 바로 세워주십시오. 제 힘으로는 알면서도 잘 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정말 그 문제 해결되지 않는, 우리 안에 깊숙이 있는 해결되지 않는 그 내 안의 문제, 밖으로 드러난 어떠한 그런 상황이나 문제가 아니라 형편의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내부에 있는, 내 속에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그러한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면서 늘 우리를 살펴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도의 삶을 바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